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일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일서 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삼백팔십팔 면에 있습니다. 신약 삼백팔십팔 면 요한일서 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저희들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아멘. 예. 어, 예수님은 누구신가는 어, 예수님이 누구신가? 어, 이 질문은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질문하시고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 위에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고 또 바르게 고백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교회를 오랫동안 다녔지만 정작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잘 모른 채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을 주변에서 보게 됩니다. 또는 예수님을 머리로는 알고는 있지만 풍성하게 그 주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믿음으로 살지 못하는 그 안타까운 모습들도 주변에서 흔히 보게 되지요. 왜 우리의 신앙생활이 경건하지 못하고 또 견고하지 못할까요? 삶에 큰 어려움이 있기 때문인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예수님의 인격과 구원의 은혜의 그 넓이와 길이와 깊이와 높이를 풍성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다 알고 있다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들어야 할 것입니다. 본문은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관하여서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대언자이신 예수님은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일 절 말씀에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두 번째는 우리의 대언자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십니다. 이 절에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우리의 대언자이신 예수님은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대언자, 이 대언자라는 말의 본래 뜻은 법정에서 어떤 사람을 돕기 위해 불러온 사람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쉽게 말하면 그 변호인과 같은 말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언자가 되셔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의 죄를 대언하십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우리의 죄를 대언하시는 예수님께서 의로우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의로우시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진리이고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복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입니다. 죄인인 우리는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오직 의로운 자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그 결과는 오직 죽음입니다. 따라서 죄인인 우리에게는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의로운 대언자가 필요합니다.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의로우신 대언자가 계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비록 죄인이지만 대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우심을 의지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대언하실 때 아무 근거가 없이 대언하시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예수님 그분의 완전한 의를 근거로 나아가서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의 죄를 대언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서 두 가지로 완전한 의를 이루셨습니다.
실은 예수님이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우리가 우리의 죄로 잃어버린 의를 우리와 같은 죄가 없는 사람이 되셔서 그 의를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완전히 이루시기 위함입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심으로써 완전한 의를 이루셨습니다. 우리의 시조인 아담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지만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명령에 완전하게 순종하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공통적으로 한 사람이 두 번 나옵니다. 첫 번째 나오는 한 사람은 아담입니다. 그 아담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아담과 함께 모든 사람이 타락하여 죄인이 되었지요. 그런데 또 다른 한 사람, 바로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께 완전하게 순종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신자들이 의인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완전하게 순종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의를 완전히 이루셨습니다. 두 번째로 의로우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단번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지불하시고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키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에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죽음은 어떤 죽음이냐면 의인이신 예수님이 불의한 죄인인 우리를 대신하여, 저와 여러분을 대신하여 죽으신 죽음입니다. 그렇게 의인이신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키셨고 그 결과, 그 목적이 무엇이냐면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면서 우리에게 위로를 줍니다. 우리의 믿음을 북돋아 줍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즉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힘입어서 언제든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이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 다른 말로 하면 대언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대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대언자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은 우리의 죄에 대해서 진노하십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죄에 대해 진노하시는 하나님을 미개한 신으로 여기고 거부합니다. 진노하고 벌을 내리는 신은 진화가 덜 된 고대 부족사회의 유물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현대인들의 주장이 아닙니다. 현대인들이 하나님에 대하여 어떻게 주장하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것은 성경이 하나님에 관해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보시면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심이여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심이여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심이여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십니다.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무엇에 분노하시냐면 사람들의 죄에 대해서 회개하지 않는 죄인들을 향하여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칼을 가시고 하나님의 활을 당기어 예비하십니다. 누구를 향하여 칼을 갈고 누구를 향하여 활을 당기어서 예비하시냐면 자기의 죄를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을 향하여 칼을 가시고 활을 당기어 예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고대 부족 사회의 열등한 신 개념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죄를 미워하시고 싫어하시는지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을 미워하시고 매일매일 죄에 대해 진노하시는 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의로우시기 때문에 죄와 죄인들을 향하여 분노하시고 진노하시는 것입니다. 반대로 죄인은 의로우신 하나님의 통치를 싫어하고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결국 인간의 죄로 인해서 의로우신 하나님과 죄인인 인간은 서로를 적대하고 미워하는 원수가 되었고, 그 결과는 죄인들의, 즉 모든 사람들의 영원한 멸망입니다. 그래서 죄인인 우리들이나 온 세상 사람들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화목해지는 것입니다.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과 화목해지기 위해서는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만족시키고 하나님께서 그 진노를 푸셔야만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자격이나 우리의 선행이나 우리의 공로로는 하나님과 화목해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진노를 만족시킬 수도 없고 하나님의 진노를 완전하게 풀 수도 없습니다. 죄인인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친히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해 화목제물을, 화목제물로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그의 피로써 말미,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친히 담당하시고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만족시키셨습니다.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를 푸시고 하나님과 원수였던 우리가 비로소 화목하게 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님을 의지하여 더욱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아야 할 교훈들이 있습니다. 그 교훈들은 첫 번째로 우리는 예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혹시라도 자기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실까 염려하는 분들이 있다면 이 말씀을 믿음으로 붙드시고 염려하지 마십시오. 오직 우리의 대언자가 되시고 또 화목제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선택하시고 예수님 안에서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의롭다고 선언해 주셨는데 누가 감히 우리를 고발하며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최고 재판장이신 하나님 앞에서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언하시고 변호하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의가 되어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주심으로써 우리의 죄에 대한 모든 의로운 진노와 분노를 거두셨습니다. 우리는 화목제물이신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그리고 그분의 살아나심으로 인하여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자들입니다. 그러니 주저하지 마시고 예수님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 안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가로막는 숨은 죄가 있지 않는지 돌이켜봐야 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죄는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죄입니다. 또한 해야 할 것을 하지 않는 것도 죄입니다. 잘못된 말이나 생각, 계획, 마음속에 있는 의도, 이 모든 것들이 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은 다 죄입니다. 우리는 나는 죄가 없다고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정도면 나는 괜찮다. 그래도 저 사람보다는 내가 더 훌륭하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숨은 죄가 있음을 인정하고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자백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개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 아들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이지요. 그러니 나의 죄를, 우리의 죄를 더 이상 숨겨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죄를 하나님께 자백해야 합니다. 의로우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화목제물로 죽으신 이유는 더 이상 우리로 하여금 죄의 노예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로 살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더욱 죄에 민감하게 깨어있고 숨은 모든 허물을 자백하고 거룩하게 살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 겸손한 마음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직 예수님만을 믿음으로 의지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공로, 우리의 기도, 내가 교회에서 열심히 행한 것들, 그것들을 의지하거나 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우리가 아무리 선한 행위를 할지라도 실상 우리의 선한 행위에는 우리의 교만과 탐욕이 뒤섞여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의 섬김이 하나님께 열납되는 이유는 우리의 선행이 순전해서 열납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그 선한 행위에 우리의 부정한 마음과 부정한 죄가 뒤섞여서 부정한 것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쁘게 받아주시는 이유는 오직 예수님의 의로 그것들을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기 때문에 받아주시는 겁니다. 내 열심과 내 노력이 지극해서 하나님이 그걸 받아주시는 게 아닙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그 모든 사람의 눈에 볼 때 지극정성으로 보이는 기도, 헌신, 섬김 속에 하나님이 절대로 받으실 수 없는 교만과 탐욕과 부정이 뒤섞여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의 그 부정한 행위를 기쁘게 받아주십니다. 이유는 예수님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나는 죄인이지만 예수님이 중보자가 되셔서 나의 이 섬김을 하나님 아버지께 중보해 주십시오. 그 믿는 믿음에 의해, 그 예수님의 의로우심에 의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모든 부족한 섬김과 예배와 기도를, 선행을 기쁘게 받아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것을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고 내가 잘한 것처럼 교만해서도 안 되는 것이지요. 오직 우리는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은혜를 자랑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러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나아가기를 힘쓰고 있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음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수단으로 말씀과 기도와 성례와 또 교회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성경을 부지런히 읽고 기도에 힘쓰고 또 예배와 교회 형제들을 사랑하는 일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여러분, 여기 지혜라는 말 속에 저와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것을 넣어 보십시오. 누구든지 은혜가 부족하거든, 누구든지 용서가 부족하거든, 누구든지 능력이 부족하거든, 누구든지 도우심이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